자, 이번에는 교재 351페이지. 자, 지읒의 14번입니다. 자신이 경찰이 되기로 결심한 순간부터 수험생활까지 이야기해 보세요. 이게 이제 한 번씩 여러분들 이제 갑자기 튀어올라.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 알아둘 게 있어요. 경찰이 되기로 결심이라는 건 경찰 지원 동기잖아요. 경찰 수험 왜 준비했냐는 얘기죠? 그럼 몇 년 전, 참고로 여러분들이 언제부터 응시했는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몇 년 전부터, 이때는 어려서부터 얘기할 필요 없어요. 그냥 짧게 몇 년 전 어떤 계기로 경찰에 관심이 많아졌고, 그래서 수험 준비 시작해서 경찰의 역할이 무엇이었고, 민중이 주면서 그 수험 생활에서는 여러분들 얘기 있습니다. 뒤쪽 가면 여기서 그 답지가 하나 있어. 수험 생활은 봐봐봐. 경찰은 여러분들 전임, 어서 다면평가거든요. 공무원 시험은 필기, 체력, 면접, 인적성 세 개로 나눠져 있지. 항상 이거 있지만 다면평가라는 거 있지만, 그러면 이제 수험 처음 시작할 때 어떤 어려움이 있었었어. 그렇죠? 그래서 하지만 또 여기서 경금사도 아니면 주변의 선배나 경금사 이런 데 가서 사람들 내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고, 옆에 사람들이 어떤 조언, 합격자들의 조언을 통해서 어려움 이겨나가고, 또 그 합격자들이 공부도 하면서 틈틈이 체력도 하락해서, 근데 여러분들 체력 자랑할 사람 별로 없네. 체력도 틈틈이 하면서 이렇게 했고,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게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수험 중에 봉사활동 다녀오라 했던 거야. 그래서 좀 동기 유발이죠. 어떤 내적 만족감, 봉사 같은 공부하다가 지방청 홈페이지 가끔 가서 어떤 업무 중점적으로 하는지, 사회적 약자 보호 대상 등, 아니면 사회적 약자 보호 방안 등 어떤 것까지 여기서 체크하면서 직접 사실 봉사활동까지 몇 번 했다 하면 더 사실 좋았어. 그래서 내가 경금사 올려놨었잖아. 봉사활동 꼭 수험 중에 다녀오라는 얘기야. 그 얘기였던 거야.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없으면은 그냥 일상에서, 그렇지? 봉사활동 특별히 스펙 용지 안 뜬 사람들은 일상에서 주변인들에 대한 관심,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그래서 전에는 이제, 그래서 경찰 수험 이후부터는 그 어려움이 있었을 때 전에는 그걸 도와드릴 때 좀 머뭇거리는 게 있었지만, 가서 어려운 사람 있으면 어떻게 식으로 도와줬다라고, 그거는 거짓말 하든 뭐 하든 그건 누가 알아. 아무도 귀신도 몰라. 알지? 어떤 형태로 그다음 포부 얘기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352페이지 이제 보면은 여기서 그거 참고, 이 답들 참고하시면 돼요. 오케이? 아니면 이제 체력의 중요성을 알아서 어떤 운동, 등산이든 산책이든 아버지랑 부모님이랑, 그죠? 운동까지 같이 넣어줘, 차분히. 그래서 이건 특별한 거 없어. 그냥 그 스토리 과정인데, 그래서 지원 동기하고, 저 수험하면 수험만 했다면 이상하잖아, 사람이. 그 외에 뭔가를 했어야 되잖아. 이해돼요? 그 대신 운동을 여러분 조기 축구 같은 걸 좋아했으면 이제 함께 했던, 그래서 혼자 하는 운동보다 함께 하는 운동 하라겠죠? 아니요, 그게 없으면 아버지하고 부모님하고 등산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내 수험, 꿈, 어떤 이야기 하면서 아버지의 그런 계절 가는 것도 부모님의 어떤 좋은 조언, 함께 어울리는 그 시간에서 정서적 안정, 알겠어? 그런 형태로 뭔가를 제시하라는 얘기야. 그것까지 반드시 너 수험하고 체력하고 공부만 했다면 안 돼. 그 제한적인 것들만 드러내면 안 된다. 그 주의점 주려고 지금 얘기해 준 거야. 길게.
<coughs> 뭔가 했던 걸 얘기하라는 거예요. 왜? 외적으로. 15번입니다. 지구대로 찾아와서 민원 관계 채무로 인해 돈을 받아달라고 할 때 어떻게 할래? 이것도 이제 민사, 민사, 불개입 하면 죽는다 했죠? 그렇죠? 적극 행정에서 민사 어떻게 하라고 가르쳐줬지? 인천 여경에서 파생됐었죠? 그렇죠? 이 고충 듣고 이 사람이 왜 무슨 얘기 하는지 고발식 규정대로 경청하고 이해하고 공감하고 적극 행정에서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범죄 최대한 범주에서 가르쳐주고, 그 다음 검찰청 가면은 민원, 그죠? 민사 관련 무료 상담실 다 있거든요. 거기 가서 이 사람이 좀 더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오케이? 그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도움을 주려고 해야 됩니다. 민사를 하더라도, 그러니까 우리 경찰의 경우는 형사 업무를 해. 민사 업무는 우리 경찰 소관 아니야. 하지만 여기까지 찾아오셨을 그 시민의 그만큼의 고충이 있었기 때문에 오셨을 거라고 생각해. 그분이 무엇 때문에 오셨는지 일단은 꼼꼼하게 눈 마주치고 그분의 고충 듣고 또 그분의 어떤 어려움이나 억울함에 대해서 그렇지 이해하고 공감하되 내가 법적으로 할 수 있는 범주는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또 이거 본다 저 전문가들에게 검찰청 민원실 가면 민사 관련 무료 상담 받을 수 있고 거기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걸 알고 있어. 그쪽까지 안내해서 이 민원인의 어떤 고충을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준다는 형태야. 이 얘기 하라는 얘기예요. 알겠어? 민사 불개입 하면 혼난다겠습니다. 그래서 합격자 답안 있죠? 참고하시고요. 16번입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흡연과 도박의 장점 얘기해봐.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면접이 이런 게 많이 나왔었거든. 흡연, 도박의 장점 얘기하라겠지. 여러분들은 그래서 문제가 말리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를 전부 다 부정적으로 봐버려. 단순하니까. 항상 있지만 절대 1번과 절대 5번은 없어. 세상 모든 건 장단점이 있어. 내 말 이해됐어 안 됐어? 지금 인식 바꾸란 얘기야. 혼자 말려가지고 착한 척 소설 써버리면 죽는 거야. 여기서 흡연 장점, 그렇지? 지나친 흡연과 도박은 어떤 문제가 된다. 간략하게 정의해줘야 돼 반드시. 그렇지? 그 대신에 반면 흡연의 장점이라면, 그렇지? 자, 어떤 사람들이 일단은 흡연을 할 때는 어떤 어렵거나 힘든 일거나 그런 상황에서 담배를 흡연을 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정립하는 시간을 갖게 돼. 그럼으로써 어떤 돌발적인 충동적인 행위를 막아줄 수 있어. 그래 안 그래? 이해됐어? 팩트잖아. 근데 여러분들은 담배 안 피는 게 착한 거라 생각해. 머리가 안 되니까. 그래서 이상한 데로 코스프레 해버려. 죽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긴장 해소 도움되고 달변하고 또 도박의 장점도 마찬가지야. 우리나라는 내 말 잘 들어. 좀 강원 빠찡코도 있고 경마, 마사회도 있고 다 정부에서 도박을 권장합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 누가 집 팔아서 지나치게 하라겠냐 말이야.
느낌 왔어요? 이거 잘 인지해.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이 관광공사까지 두고 이걸 운영하고 있어. 국민들에게 즐기라고. 근데 여러분들 머리가 안 되니까 단점만 얘기하는 거야. 또 경찰 왔다고 아주 그거 잘못됐어요 하고. 혼자 선입견 갖고 있지. 혼자 오져가지고. 그래 안 그래? 문제 못 봐버렸지? 그러니까 당하는 겁니다. 이거 이해하셔야죠 똑바로. 그리고 도박의 장점이나 명절이나 스포츠 토토나 친구들과 도박 화초 치면서 사람들이 그렇죠? 명절이나 이런데 여기서 어떤 자신 함께 어떤 즐기는 시간들 갖게 되잖아. 하지만 지나친 도박은 그렇죠? 그래서 위법 되는데, 그래서 도박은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겠어요. 내 소득 기준으로, 내 소득 기준입니다. 여러분 개개인의 소득에 따라서 불법 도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가 점당 100원짜리를 쳐도 소득 없는 사람들은 그게 위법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웃기는 게 뭔지 알아요? 이정인은 점당 1000만 원짜리 쳐도 위법이 아니야. 자기 소득 대비로 어느 일정 부분의 도박이랑 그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대신에 위법한 상황, 너무 지나친 도박은 개인의 어떤 사생활의 어떤 어려움 피해져서 어떤 사생활의 문제를 일으키거나 아니면 중독이나 도박 중독 같은 경우는 안 되기 때문에 만약 그러한 경우라면은 그렇지? 어떻게 대처하겠다. 상황 대처까지 딱 마무리하면 되겠죠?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근데 이런 것도 이제 요즘엔 잘 안 나와. 근데도 이제 여러분들 혹시 나왔을 때 내가 또 선생님 안 풀어줬잖아요. 또 여러분들 선 넘어가 볼까 봐. 그 다음 17번입니다. 자신이 합격한다 어떤 이유로 합격하고 불합격한다 어떤 이유로 합격할 것이냐. 앞에서 다면평가라고 했죠. 다면평가. 경찰 시험은 필기, 체력, 면접, 인적성, 인성까지 들어가서 인성, 적성까지 해서 공무원 평가. 일반 공무원은 필기, 인성, 적성. 그렇죠? 오케이? 세 가지 다. 봐봐. 여러분들이 필기 1등 났고, 그렇지? 고득점 받았고, 체력 고득점 받았어. 어? 좋은 인적성 가지고 있어. 공직자로서. 그럼 당연히 합격하겠죠. 근데 떨어질 때라면 셋 다 부족하니까 떨어졌겠죠. 이 문제 받았을 때 당황하지 마. 이때 멘탈이거든. 특히 배수 낮은 분들한테 이거 때려불거든. 내 말 잘 들어. 그때 멘탈 관리 해야 돼, 안 해야 돼? 봐봐. 경찰은 만약에 강도를 추적해. 강도가 골목에서 물렸더니 칼 뽑아버렸어. 이태원 아니면은 인천 여경 사처럼 칼 들고 와버려. 그때 멘탈 나가고 멘탈 흔들리면 될까 안 될까? 멘탈 나약한 거 보이면 안 되죠? 지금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이런 문제가 배수 낮은 수험생들한테 멘탈 휘청해볼 수 있거든? 아니면은 면접 두세 번 떨어지신 분들. 자, 여기서 이번에 면접 떨어지면 어떡할래? 첫 질문부터 날라버립니다. 그때 멘탈 가불죠? 다시 도전할래요? 하고 때려불지? 내 말 잘 들어. 그게 다 멘탈 때려버리는 거야. 어? 그럼 제가 기존에 몇 번의 면접에서는 체력, 필기는 어떤 게서 무엇이 어려워서 떨어져서 점수가 내가 원하는 만큼 안 나왔었고, 체력도 뭘 하다 보니 건데 내가 평소 했어야 되는데 운동을 평소 내가 이렇게 무리하다가 그래서 햄스트링 와서 점수가 안 나왔고 해서 저번엔 떨어져서 면접에서 제가 공직자로서, 경찰 공직자로서 어떤, 그렇지?
부족한 공직 어떤 인성 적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떨어졌을 거 생각하지만 이번에는 열심히 준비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러지? 만약에 이번에 또 떨어진다 하더라면 다음번에 그걸 어떤 식으로 보완해서 다시 재도전해서 경찰의 꿈을 이루도록 할 것이다 라고 딱 얘기하면 되겠죠? 멘탈 흔들지 마. 이 말장난에 놀아나면 안 됩니다. 난 분명히 가르쳐드렸어. 근데 말립니다. 나는 분명히 가르쳐줬어. 이건 여러분들 멘탈 쓰러지라고 때려버리는 거야. 근데 거기에서 휘둘려 놀아나면 안 됩니다. 그 본인 인생 걸린 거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죠? 본인 인생 걸린 거야. 놀아나지 마. 장난으로 난 던졌는데 왜 거기 진지하게 거기서 가보냐 말이야. 스스로가. 18번입니다. 정의란 무엇이고 법이란 무엇이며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 정의는 여러분들이 도덕 윤리하고 동일 같습니다. 그죠? 정의롭지 않다고 처벌 못 하잖아요. 어려운 사람 안 도와줘. 정의 못, 처벌 못 해. 이해됐어? 근데 법이란 거 다르.